난 아빠가 나한테만큼은 거짓말 안 해줬으면 좋겠어. 여기 어딘지 알지? 대답해. 여기가 어딘데? 나한테까지 진짜 왜 이래? 난 아빠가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어. 그러니까 나한테만큼은 사실대로 얘기해줘. 어차피 이제 다 끝났잖아.
아빠가 말했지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잖아.
아빠 맞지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용서라도 빌어. 인간이라면 용서라도 빌어.
아,
나와서 용서라도 빌어. 아빠가 목적으로 가방에 버렸잖아. 여기다 던져버린 그 애한테 용서라도 빌어. 어? 아니면 우리 그냥 여기 같이 죽어버리자. 같이 죽어버리자. 죽어버리자고!
다 널 위해서였어. 너를 지키려고.
나를 위해서? 나를 지키려고? 천벌 받을 거야. 아빠랑 나. 그래, 끝내자. 난 지금부터 아빠 모르는 사람이야. 나 이제 정순만 씨 딸 아니야.